으렁터보 화이팅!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베라크루즈 차량 작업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면은 이제 현대자동차 중에서는 가장 개수가 많이 들어가요. 장착되는 이 터보 개수죠. 터보랑 안전기 포함된 개수가 산타페 다음으로 가장 많습니다. 이 차는 이제 배기를 뒤에 튜닝을 하셨어요. 잠깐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이제 튜닝을 하셨는데 이제 마후라가 뒤에 엔드가 두 개가 순정인데 네 개로 튜닝했습니다. 지금 소음기 여기 앞쪽에 촉매가 있겠죠. 그래서 뒤로 배기가 쭉 빠져나오는 건데 보시면 엄청 깁니다. 그냥 좋게 봐도 한 백칠십? 백팔십 센티미터는 돼 보여요. 요 작고 긴 관을 배기가 빠져나와야 하는데 구멍 크기 보이실까요? 네, 제 엄지가 요 정도인데 이만합니다. 차체의 무게도 있는데 저 조그만 배기관을 연소가 다 된 배기 압력과 여러가지 열들이 빠져나와야 하는 건데 쉽게 빠져나올 수가 없겠죠. 그래서 구간별로 저희 으르렁 터보가 장착이 됩니다. 이것도 장착 끝나는 대로 간단하게 차주분이랑 시운전 진행해 볼 건데요. 또 어떤 피드백이 나올지 같이 한번 영상으로 확인해 볼게요. 베라크루즈도 지금 작업 다 마무리 됐습니다. 시운전 진행해 볼게요. 네, 실례하겠습니다. 나가셔서 우회전 직진할 거예요. 산타페 뒤에 붙으시면 됩니다. 어우,
아, 힘이 좀 좋아진 것 같아. 붕 뜨는 게 없구만.
바로 느껴지죠?
스타트, 스타트 할 때, 어,
예, 바로 느껴지죠? 영상은 많이 보셨어요, 선생님은?
많이 봤어요.
예, 거기에 나오는 거랑 똑같습니다.
음.
이 차가 스타트가 좀 굼뜨고 또 어떤 게 불만이셨죠?
예. 스타트 할 때 나는 그것이 제일로 그, 차가 무거워서 그런 것 같더라고.
네, 맞습니다.
아, 근데 지금 보니까, 아우, 딱 표시가 나네.
네, 확실히 다르죠?
예, 예, 느낌이.
네, 계속 직진할게요.
차도 좀 조용해진 것 같아.
네, 차가 굉장히 정숙해지고요.
예, 예.
변속 충격은 그전에 없으셨나요?
그런 건 못 느꼈는데, 하여튼하고, 이 힘은 좋은, 좋았는데, 내가 이 스타트 할 때 좀 붕 뜨고 그런 것이 좀 있더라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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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,
엑셀을 기존에 좀 푹 밟으셔야 차가 움직였는 그런 상황이었네요.
하고 이 알피엠 올라가는 게 봐보면은, 팍팍 이라고 치고 그 시기해야지.
네. 네.
그치. 근데 지금은 내가 봐보니까, 그러지는 않은 것 같은데.
네. 네.
쭉 직진해서 올라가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드라이브에 놓고 엑셀을 쭉 밟다가 발을 딱 떼면 차가 금방 멈췄었나요? 그 전에?
알피엠이 탁 떨어졌지.
네, 내리막길에서도 동일했어요?
네, 알피엠이 많이 급격히 떨어졌지.
네.
계속 어느 정도는 알, 저, 엑셀을 받고 있어야지.
어, 예. 그러면 뭐 연비가 안 좋을 수밖에 없었겠네요. 엑셀을 계속 밟아야 이제 차가 움직이니까.
지금 내가 지금 평균적으로 인천에서 양양을 다닐 때 평균적으로 한 십삼 정도 나오더라고요.
네.
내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조금 연비는 향상되겠는데.
그렇죠. 엑셀을 조금만 밟아도 차가 즉각 반응을 하니까요.
예. 이게 장거리 뛰면은 더 빨리 숙달이 된다면서요.
네, 맞습니다. 네, 인천에서 양양이면은 거의 서쪽에서 동쪽 끝이네요.
이, 보세요.
아, 이런 언덕길도 지금 스타트 괜찮으셨죠, 방금?
예, 이게 조금 고바이길 같은 경우는 좀 쭉 밟아야 되고, 그러는데 살짝 밟으니까 올라가 버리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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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앞쪽에 이제 지하차도 오른쪽 길로 올라가겠습니다. 오른쪽으로 올라갈게요.
오른쪽에.
네네네.
네.
알피엠을 한 삼백에서 오백 정도를 덜 쓰게 되니까요. 예.
음, 그러면 아무래도 기름이
네, 그쵸.
연비가 좋아지겠지.
왼쪽 차선 변경하시고 내리막길 쭉 내려갈 건데, 아까 이제 많이 속도가 금방 죽는다고 하셨어요. 그죠? 내리막길 내려갈 때도. 지금 이제 쭉 내리막길 내려가다가 오른쪽으로 우회전 할 거예요. 네.
안 죽네?
지금 발 떼셨죠?
예. 안 죽어.
네, 선생님 지금 엑셀에 발 완전히 떼셨고,
그대로 가네.
네, 속도가 천천히 떨어집니다.
음, 아니, 그때는 막 쭉
지금 엑셀 발 계속 떼고 계시고, 네, 이쪽 우회전으로 빠질게요.
저기서 여기 오는데 십 킬로미터가 안 빠네.
네, 맞습니다. 거의 한 삼, 사 정도 줄었을 거예요. 언덕의 초반 스타트. 아, 언덕길에서 힘 딸리는 거 한번 봐주시고,
그대로 가고 있고, 뭐, 예, 예.
예,
지금 알피엠이나 속도나 얘기만 하고 있는데도.
예, 맞습니다. 네.
음, 사실?
여기 쭉 가다가 이제 호매실로 다시 빠질 거예요.
이게, 예.
예, 예, 예. 이게 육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 구간입니다. 어, 차 출력 좋습니다. 이런 구간에서도 엑셀을 굳이 밟으실 필요가 없습니다. 쭉 미끄러지니까.
아니, 이게 안 떨어지네. 안 떨어져. 알피엠이고, 지금 속도 안 떨어져.
네. 베라크루즈는 이제 배기가 엄청 길어요. 그래서 현대 이제 중소형차 중에는 산타페 다음으로 이 개수가 좀 많이 장착이 돼서, 선생님 차 같은 경우는 또 두 개가 더 이제 추가가 된 거잖아요. 튜닝 된 차량이라서 효과가 더 좋, 좋을 겁니다.
내가 새 차를 살라다 내가 진짜 이 차를, 이 베라크루즈를 한번 꼭 타보고 싶었어요.
네. 아, 좋은 차죠.
그래서 내가 이번 참에 쏘렌토에 이걸로 내가 바꿔봤어요.
네.
확실히 예, 예, 출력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
네. 그게 바로 이제 느껴지니까요.
예, 예. 출력이 좋아져. 차 자체가 힘, 힘도 좋은데 출력이 더 좋아지는 느낌.
네. 어떻게 초반 스타트 좀 마음에, 예, 안 들으셨던 거 다 해결되셨어요?
예. 초반 스타트가 그 붕 뜨는 게 없구나.
네. 그리고 gliding도 더 길어졌죠.
알피엠이 딱 밟으면은 거의 막 한 이천까지 일하고 처음에 스타트 할 때 그러고 올라가더니 그렇게는 안 올라가는 거야.
네. 알피엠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되고, 아까 이제 엔진 소리도 좀 얘기해 주셨고,
소리도 좀 조금 예, 줄어든 것 같고.
예, 정숙해졌습니다. 어, 스타트 좋습니다.
이게 또 밟으면 밟은 대로 나가는 거 아니야.
네. <laughs> 예.
그죠?
원래 근데 차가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야 되는데, 이 환경 규제 때문에 너무 다 막아놓으니까 그게 그렇게 안 됐었죠. 네, 안쪽으로 들어가실게요. 지붕 밑으로. 네, 시운전은 마무리 됐고요. 선생님 어떠셨어요?
내 생각보다는 거의 만족하는데 지금 좀 더 타봐야 알겠지만은 이 스타트 할 때고 붕 뜨는 그 현상은 좀 없는 것 같고 차가 조용한 것 같고 아직은 연비 같은 건 모르겠는데, 예, 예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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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쵸. 육 킬로미터 탔으니까요.
일단 한번 올라갈 때 한번 이백 몇 킬로니까 한번 그때 봐봐야죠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보통 평균적으로 한 십삼 정도 나왔으니까 한번 봐봐야죠.
네, 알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예.
네. 예, 베라크루즈도 지금 시운전 잘 마쳤고요. 역시 이 피드백 좋은 차들 시운전 하면은 저도 다 기분이 좋습니다. 전라도에서 오신 멋쟁이 선생님께서 너무 좋다고 얘기해 주셨고요. 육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해도 느끼는 차들이 물론 있지만 배기관이 베라크루즈처럼 좀 길거나 노후화가 조금 더 진행된 차량들은 육 킬로미터 그 이상을 조금 더 운행을 해야 피드백을 느끼실 수 있겠죠. 감사합니다.